자, 일단 첫 번째 fx라는 식을 한번 먼저 써놓을게요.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4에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자, 요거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려고 하면 또는 해석을 하려고 하면 개형이 필요로 하니까 도함수의 부호를 갖고선 증가 감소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해야겠네요. 그러면 앞미 3x제곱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x 빼기에 뒷미 x세제곱 플러스 4에 exponential x가 될 거고요. 그 마이너스를 묶으면서 정리를 하게 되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가 되겠네요. 얘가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되니까 1, 마3, 0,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1, 마1, 마4, 4, 4, 마4는 그래서 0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exponential 마이너스 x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요 앞에서의 부호를 판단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 x축에 이렇게 했을 때 요거의 부호만 결정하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 요런 형태가 되겠네요. 최고차항의 함수니까 마이너스 1이고 얘가 2가 되겠죠. 뿔, 마, 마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그래프의 개형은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0 됐다가 감소하는 거죠. 그 다음에 exponential이 있으면 항상 우리는 무한대로 보낸 거를 무조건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럼 fx는 얘가 증가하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극한값은 0이 되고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x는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f-1에서의 극대값은 대입을 하게 되니까 마1이고 3이죠. 3의 exponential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f2를 넣었을 때는 이 값이 뭐 필요하지는 않습니다만 12의 exponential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략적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1에서 극대값을 갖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0까지는 증가함수가 됩니다. 이런 그래프가 되고 2에서 0 됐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에 좀 극단적으로 좀 그렸습니다. 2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럼 개형이 얘가 y는 fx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 fk, 그러니까 k가 자연수니까 1부터 대입해봐라 이런 이야기가 되고요. 그럼 1이 여기 있는 건 자명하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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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이 여기 있는 건 자명하잖아요. 그럼 1을 넣었을 때 여기가 될 거고, 그럼 얘를 기준으로 해서 F1 요거가 되겠죠. 이 점을 기준으로 꺾어 올리면 뾰족점이 만들어지게 되니까 여기에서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개가 될 거고요. 2를 대입하면 fx 빼기 f2잖아요. 그러면 f2 요걸 지나는 거죠. 아이고, 왜 또 이렇게 갈까요? F2, 얘가 F2가 되겠죠. 근데 2에서의 좌미분 계수도 0이고요. 우미분 계수도 0이잖아요. 0이니까 얘를 꺾어 올리면 이쪽의 그래프는 부드럽게 이렇게 이어져 갑니다. 미분 가능한 점이 되고 여기서는 꺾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미분이 되겠죠. 그때 미분은 하나 나올 거고 미분이 되는 건 두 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 미분 가능한 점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3이나 뭐 이런 숫자를 대입해더라도 교점은 항상 두 개가 나오고 요때는 이제 꺾어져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죠. 무조건 교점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오는 거예요? 미분인 점이 두 개가 나옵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포인트 잡을 수 있는 것은 AK라는 것은 K가 2일 때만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하나이고요. K가 2가 아니라면 나머지들은 미분 불가능한 점이 두 개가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연산만 마무리 하시면 되는 거니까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의 KAK가 되고요. 얘를 정리하면 1에 A1, 2에 A2, 3에 A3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쭉 해서 10에 A10인 거고요. 여기서는 K가 다 2니까 3부터 어디까지 더하는 거? 10까지 하는 거에 곱하기 2가 될 거고 A1 2고 얘는 1이니까 얘는 2가 되고 얘도 2가 되겠죠. A2는 1이니까. 그럼 요거는 이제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2분의 8개 3 더하기 10이 될 거고요. 2 사라지게 되니까 13, 8 곱하기 13이 되니까 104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더하게 되면은 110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